함께 문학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서
자, 얘는요. 선생님이 상충곡 할 때
2020년 우리는 불가피하게 학교에 가지 못하고 컴퓨터 앞에 앉아 고등학교에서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기대했던 것과 같은 시작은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애써 그 아쉬움을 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침내 6월이 되고 드디어 학교에 등교를 하였습니다.
생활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친구들의 얼굴은 모두 마스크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시작하는 이들의 활기찬 눈빛만큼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공부할 때 심지어는 이 바벨론의 우상들에게
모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사랑과 선행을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는 자리라. 요한계시록 14장 10절 말씀.
선생님 너무 무거우셔서 출렁거리잖아요 지금. 이거 보이시죠? AY인데 이렇게 하면 시옷비읍이 돼요.
채원이가 친구 생길 수 있게 해주세요.
채원이가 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채원이가
5반 13번 이영준이고 저를 혹시 남자 소개받았 아니
남자. 하나님 사랑합니다.
저희 말씀이 너무 좋아요. 윤호영 목사님.
기도주일 있게 한상구로 오는 겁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급식도 맛있어요.
급식도 콩고기 정말 맛있어.
찬양해봐.
최고.
어떤 친구들은 새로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행복을 선택하였고 우리는 기꺼이 응원해 주었습니다. 벌써 그렇게 1학년이 끝나갈 때쯤 누군가는 학생회를 이끄는 일에 앞장섰으며 우리는 기꺼이 지지해 주었습니다.
학교에서 모범을 보이고 교내 어른들께 예의를 갖추며 남들이 꺼려하는 일.
서로의 기댈 곳이 되어주며 우리는 서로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누가 만든 거야 이거? 발로, 그렇지. 발로.
고등학교에서의 생활과 그 너머의 삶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더욱 열심히 공부하고 성실하게 3년을 꾸려 나아갔습니다. 한국 삼육의 교정 안에서 더 많이 꿈꾸고 도전했습니다.
선생님! 사진 찍으세요, 사진!
아, 몰라, 패스! 패스. 아, 몰라, 패스! 아, 패스!
정맥을 뚫는 사랑의 마음으로 스스로의 일부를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피 끓는 열정으로 뜨거워진 10대의 마음들은
넌 여기서 지금 뜨개질 해야 되겠냐 지금?
야, 얘를 조져!
우리의 일상에 활기를 더해주었고
쓰라고 니도 깨끗했는데! 잠깐! 아, 내가 게임할 때 깨끗했어. 잠깐만, 난 너네 반이야. 나 심판이랑 말할 거야. 나 심판.
이게 진정한 파이팅인가?
때론 너무 뜨거워서 넘쳐버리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춤추며 고민 하나를 털어냈고 또 함께 노래하며 걱정 하나를 뱉어냈습니다.
교과서 문제예요. 교과서 문제를 풀어야지 그 기본이 탄탄.
네. 필수 지식이라고.
아, 화투는 껌이다. 화투는 필수 지식이고 문과생들도 다 푸는 건데 왜 니네 이과생들은 못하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리곤 또다시 자리에 앉아 탐구하고 발견하는 법을 배웠고 다른 의견에 맞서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피력하는 힘을 기르기도 했습니다. 또 현재와 미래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였으며
따라서 이에 내부 시장을 키워낼 수 있고 어떤
그에 반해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위험은 더 많는데요.
코로나19에서 집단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자연 감염을 늘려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백신을 맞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 부분은
스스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 보란듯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대한 개념이 사용되고 있다면 대부분 이 부동소수점 개념을 사용하죠.
원리까지 설명해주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도심공원에 대해서 연구하던 중에 가장 유명한 도심공원
수많은 노력과 열정들을 추억하기도 전에 야속한 시간은 홀로 다름질하여 우리의 마음을 더 바삐 만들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었고 노력하는 손들은 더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인쇄 상태 등을 확인하고 이상이 있을 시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수능이 현실이 되어가던 때 겁이 많은 어른들은 수능이 큰 일인 것처럼 우리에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린 더 큰 꿈을 꾸었고 몇 점의 점수가 아니라 충분히 경험했음에 의미를 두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끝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마무리를 끝으로 우리는 더 넓은 세상으로 떠나게 될 것입니다.
안녕.
아, 찍지 마세요. 이거 초상권 침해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학교의 빛과 웃음을 채워주었던 학생들로 기억될 것이며
이쁘죠?
햇반이에요.
오늘이 햇반? 아이고.
고종황제입니다.
그래요? 골목대장 그거.
아, 고종황제예요. 골목대장 아니에요.
길을 잃어도 발걸음 닿는 대로 걷는 법을 가르쳐준 이 학교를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고3 친구들 다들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부담이
우리는 익숙했던 등굣길을 벗어나 새롭고 낯선 길을 걸어갈 것이지만 무서운 마음보다는 기대감을 품고 지난 3년 한국삼육고등학교에서 웃었던 기억을 힘입어 우리 모두 잘 살아갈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교복을 입던 시절을 그리워하며 살기에는 세상엔 예쁜 옷들이 너무나도 많으니까요.